고대 수단부터 중세 짐바브웨까지 아프리카 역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7개의 위대한 제국을 살펴보자. 1. 쿠시 왕국. 북쪽의 이집트와 자주 비교되며 상대적으로 덜 알려져 있지만 쿠시 왕국은 1000년 이상 강력한 지역 세력으로 자리 잡았다. 기원전 2000년경 전성기를 맞이한 이 고대 누비아 제국은 현재의 수단 지역을 포함한 나일강 유역의 광대한 영토를 지배했다. 쿠시 왕국은 상아, 향료, 철, 금과 같은 귀중한 자원을 거래하는 경제 중심지였다. 또한 이집트와 무역 파트너이자 군사적 경쟁자 관계를 유지했으며 제25왕조 시기에는 오히려 이집트를 정복하여 통치하기도 했다. 쿠시 사람들은 이집트의 영향을 받아 일부 신들을 숭배하고 미라를 제작하며 자신들만의 피라미드를 건설했다. 현재 수단의 메로의 유적지에는 200개 이상의 피라미드가 남아있으며 이는 이집트보다도 더 많은 수치다. 2. 푼트 왕국. 푼트는 아프리카 문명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왕국 중 하나다. 기원전 2500년경부터 기록에 등장하며 이집트인들은 푼트를 신들의 땅이라 부르며 귀한 자원이 풍부한 곳으로 묘사했다. 이곳에서는 흑단, 금, 몰약, 원숭이, 표범과 같은 희귀한 물품들이 생산되었다. 이집트에서는 대규모 교역단을 푼트로 보내었으며 특히 기원전 15세기 하트셉수트 여왕 시기에 활발한 무역이 이루어졌다. 하지만 푼트 왕국의 정확한 위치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2010년 연구 결과 푼트에서 선물받은 개코원숭이의 유전적 특징이 현재 에티오피아와 에리트레아 지역과 가장 유사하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3. 카르타고. 카르타고는 북아프리카의 중요한 상업 중심지이자 로마 공화국과의 포에니 전쟁으로 유명한 제국이다. 기원전 89세기경 페니키아인이 현재의 튀니지 지역에 건설한 이 도시는 이후 강력한 해상 제국으로 성장했다. 카르타고는 섬유, 금, 은, 구리 등의 교역을 지배했으며 전성기에는 50만 명이 거주하는 대도시로 발전했다. 그러나 이러한 확장은 로마와의 갈등을 불러왔고 기원전 264년부터 시작된 포에니 전쟁에서 패배했다. 결국 기원전 146년 로마군에 의해 거의 완전히 파괴되었으며 현재 튀니스에 남아있는 유적이 카르타고의 마지막 흔적이다. 4. 악숨 왕국. 로마 제국과 같은 시대에 번영했던 악숨 왕국은 현재의 에티오피아와 에리트레아 지역을 지배한 강력한 제국이었다. 23세기경 금과 상아 무역을 통해 부유한 무역 중심지로 자리 잡았다. 악숨 왕국은 아프리카에서 최초로 등장한 문자 체계 중 하나인 게즈지즈 문자를 사용했으며 30m가 넘는 돌 오벨리스크를 세우는 독특한 건축 양식을 발전시켰다. 4세기경에는 기독교를 국교로 채택하며 비잔틴 제국과 정치군사적 동맹을 맺었다. 78세기경 쇠퇴했지만 그 유산은 에티오피아 정교회를 통해 여전히 남아있다.
5. 말리 제국. 13세기 순디아타 케이타가 세운 말리 제국은 서아프리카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 중 하나로 성장했다. 이후 점차 서아프리카 전역을 통제하며 무역과 학문 중심지로 번성했다. 제국의 주요 도시였던 젠네와 팀북투는 장엄한 이슬람 사원과 학문기관으로 유명했다. 특히 팀북투의 산코레 대학에는 약 70만 권의 필사본이 보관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14세기 만사 무사왕의 통치기에 말리 제국은 절정에 달했다. 그는 순례길에서 이집트에서 엄청난 양의 금을 뿌려 금값이 폭락하는 사태를 초래했을 정도로 부유했다. 6. 송가이 제국. 15세기 말리 제국의 일부 영토에서 형성된 송가이 제국은 당시 서유럽보다 넓은 영토를 가진 강력한 왕국이었다. 체계적인 행정 시스템과 활발한 무역 정책을 통해 번영했다. 16세기 초 무함마드 1세 아스키아가 즉위하면서 송가이 제국은 정점에 도달했다. 그는 이슬람 학교를 대거 세우고 이집트의 칼리프와 동맹을 맺으며 학문과 종교의 중심지로 발전시켰다. 그러나 이후 내전과 내부 분열로 국력이 약해졌고 16세기 후반 모로코의 침략으로 멸망했다. 7. 대짐바브웨. 아프리카 남부에서 가장 인상적인 유적 중 하나는 대짐바브웨다. 이곳은 1315세기경 번성했던 제국의 수도로 거대한 바위 구조물과 성벽으로 이루어진 요새 도시였다. 이 왕국은 소와 귀금속이 풍부했으며 인도양 연안 항구들과 무역을 통해 번영했다. 유적에서 발견된 중국 도자기, 아라비아 유리, 유럽 직물 등은 국제교역이 활발했음을 보여준다. 15세기경 원인을 알 수 없는 이유로 도시가 버려졌으며 제국은 쇠퇴했다. 하지만 한때 약 2만 명이 거주했던 것으로 추정된다. 맺은 말 아프리카는 단순한 부족사회가 아니라 세계사를 뒤흔든 강력한 제국들이 존재했던 대륙이다. 오늘날까지도 그 유산은 건축, 문화, 언어, 종교 등 다양한 형태로 남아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아프리카의 역사, 이제는 더 깊이 들여다볼 때다.